소중한 슈퍼챗 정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과 공유는 티제월드에게 큰 힘이 됩니다.
MBTI 극장 인간학개론 사 화 납량특집 학교 괴담 공포체험. 공포체험을 하고 싶어했던 친구들, 그래서 준비한 납량특집. 너무 무서운데? 이거 진짜 무서운데?
여기 왜 온 건지 모르겠는데 난.
인티제는 주기능 엔아이, 공격기능 디아이다. 여기에 온 원인을 추론한다.
나 진짜 가기 싫어.
내가 봤을 때 이유가 있는 것 같아.
인프제는 주기능 엔아이다. 숨쉬듯이 추론하기 시작했다. 우리가 전에 놀이동산에서 귀신의 집 그런 게 있었는데 나중에 하자 이랬었잖아. 그거 이번에 하기로 한 거래. 잇티제는 주기능 에스아이다. 과거의 기억에서 원인을 찾았다. 이곳은 학교 괴담 공포체험. 괴담 속 열쇠를 찾아 탈출하세요. 괴담 일, 사 학년 사 반. 괴담 이, 과학실의 비밀. 괴담 한 개당 최대 인원 세 명이 참가 가능합니다.
뭐 하나 나올 필이야. 내가 봤을 땐.
인티제는 주기능 엔아이로 추리하기 시작했다. 아! 너무 무서워!
살려주세요.
나 욕할 수도 있어.
인티제는 주기능 엔아이, 공격기능 디아이다. 자신이 욕할 가능성을 예측하고 미리 선전포고했다.
잠만, 얘들아, 전투태세.
엔티제는 주기능 티이, 공격기능 엔이다. 전투태세를 시킨다.
근데 그거 알지? 이런데 귀신 있는 거 알지?
누구 있다! 옆에 누구 있다!
귀신이 다 교복을 입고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 마.
인프제는 부기능 에프이로 일반적으로 학교 귀신은 교복을 입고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공격기능 에프아이로 특이한 경우를 대비한다. 아, 그건 인정 인정. 어, 뭐야? 방금 무슨 비명소리 들리지 않았어?
진짜 나 못하겠어. 이건 좀 아니야.
뭐야 진짜.
방금 뭐였어?
방금 누구였어?
아, 잠깐. 이거 담력체험 한 개 선택해야 되네. 세 명씩. 잇티제는 주기능 에스아이, 부기능 디이다. 상세가 설정되어야 한다. 세 명씩 나누자고 한다. 아, 잠깐만 잠깐만. 이오피! 엔프피는 주기능 엔이다. 숨쉬듯이 외계어를 외쳤다.
이거 좀 무서운데? 이거 피야 피. 이런 게 너무 무서운데?
아까 엔프피가 말했던 이오비, 그것은 바로 이거 B였다. 엔프피는 주기능 N이 생각과 동시에 말로 튀어나간 것이다. 괴담이 시작되는 입구로 이동하는 친구들. 근데 이거 갖다가 이거 죽는 거 아니야? 귀신이 써놓은 거.
가라고 하면 가기 싫어진단 말이지. 일단 야, 이런 데부터 뒤져보자.
일단 이걸 왜 봐? <laughs>
어쨌든 결론적으로 우리가 열쇠를 찾아야 하는 거잖아. 여기 다 레전드야 이거.
교실이랑 과학실이 어딘데?
우리 따로 갈까?
아니 왜 따로 가?
원래 그래야 재밌어. 잇티제는 해결책으로 유의기능 에프아이를 사용했다. 재밌어. 인프제의 공격기능 에프아이가 자극되었다.
아니 근데 어디로 갈 건데?
과학실 갈 사람?
나.
그럼 엔프피랑 같이 가자.
인프제는 공격기능 에프아이로 이티제와 다른 길을 선택했다.
나 이렇게 셋이.
오케이.
가자, 여러분.
아, 근데 여기를 다 돌아보고 정하자. 아, 여기가 진짜 무섭다. 엔프피는 비유형이다. 열린 결말을 선호한다. 팀을 나눴는데 돌아보고 정하자고 한다.
일단 저기를 가라잖아.
인티제는 제이유형이다. 팀은 이미 정해졌다.
과학실은 딱 봐도 프랭크야.
내가 봤을 땐 교실 들어가야 시작이야. 잠만, 작전회의를 하고 가.
엔티제는 공격기능 N이다. 작전회의. 시간을 끄는 것이 무섭나 보다. 여기 피가 묻어있어. 이거 봐.
이런데 출입금지, 이런데.
인티제는 대항기능 N이, 공격기능 티아이다. 출입 금지. 많이 무서운가 보다.
야, 잠만 있다. 어휴, 아, 무게. 아.
엔티제의 공격기능 N이가 자극되었다. 무계획이라고 공격을 날렸다.
너무 잠깐, 여기 너무. 열쇠를 찾아야 돼.
엔티제는 주기능 T이다. 목적지향적이다.
조심해, 계단.
에프제는 주기능 F이다. 친구들을 챙긴다. 자, 일단 올라갑시다, 여러분.
오케이, 우리 같이 파이팅 해보자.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벌써부터 무서워하는 친구들. 과연 무사히 공포체험을 마칠 수 있을 것인가? To be continue.
티제월드 구독 꾹!
좋아요 꾹!